死ね。次は右のヘアピンだぞ。ブレーキフェードか。なんだそりゃ。
됐어. 됐어. 자, 이제 숙소에서 나왔고요. 오늘부터는 군마를 한번 체험을 해볼 거예요. 군마 그 무슨 무슨 박물관이더라. 일단 가서 알려드리고, 일단 숙소인데 네, 무인 그런 숙소 같아요. 주인장도 없고, 그래서 아무튼 편하게 묵었고, 아 이게 일본 최대 단점, 온돌이 없어. 역시 국뽕에 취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일단은 <coughs> 그 박물관에 갔다가 어디냐 여기 하루나산, 그 initial D 주인공, 아, 산 이름도 기억 안 나냐. 아키나산의 실제 이름인 하루나산을 가서 호수랑 그리고 전경 그런 거 찍으면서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동하려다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지금 장난 아니고 보여드릴게요 진짜. 일단은 도로 풍경이고 일본 건물, 네, 뻔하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네, 그 군마의 풍경이라 해야 되나? 풍경입니다. 자, 일본어 진짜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는데 간자체라서, 간자체도 아니지 일본어니까. 아무튼 <clears throat> 자, 보이시죠? 미친, 아, 절경이다 진짜. 자, 보시면은 이런 풍경이 이어서 initial D 노래를 들으면서 그 군마를 달리고 있는데 지금 뒤집니다 진짜. 아. 자, 여러분 앞에 보이십니까? 일단은 양옆으로 <clears throat> 진짜 완전 찐 일본 시골길 플러스 저기 설산. 아, 진짜. 자, 저희는 이제 그 군마에 있는 이카호 박물관에 왔는데 여기가 컨셉이 이제 자동차 박물관, 이제 클래식 카랑 앞에 보이시죠? 두부집. <clears throat> 그치, initial D. 원래는 그 initial D 집이 그 두부 가게가 실제로 있었다고 하는데 그게 철거가 되고 거기 있는 이제 여러 모형들이나 아니면 그런 장식품들이 여기로 이동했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보이시죠? 두부 가게 후지와라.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시트로엥 차종은 모르겠는데 보면은 네, 특이하게 생겼네요. 저 이카호 박물관 전경이고요. 장난감이랑 그 자동차 클래식 카들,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자, 보이시죠? Toy and Doll Car Museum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여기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컨셉이 확실해요. 페라리, 스바루, 벤츠, 애스턴 마틴, 그리고 막 자동차랑 곰돌이까지 세트로 이어져 있고요. 쑥 들어가 보면 슬슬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이야, 씨, 감성 미쳐. 감성이 남다릅니다, 진짜. 와. <laughs> 와, 씨. 300ZX 닷지 바이퍼 컨셉 시절, 그리고 포르쉐. 진짜 옛날 그 느낌 그대로. 아, 여기 또 알토 라팡, 내 옛날 T4 full body kit 있었는데, R32 건담, 햄토리도 있다, 햄토리, 호빵맨, 추억의 만화가 다 있죠. 맞습니다. 저희 목적 닷선인가? 와, 진짜 클래식의 정석들만 모여있어요. 진짜 미쳤습니다. 아, 씨, 다 처음 보는 차들이야. 심지어 살면서 본 적 없는 차들. 다 restore에서 가져온 건가 보다. 과거 사진이랑 79년식. 아, 미쳤다.
이런 차들을 다 이렇게 보존하고 있다는 게 진짜 변태기가 있는 것 같아. 툭툭이, 산발이 여기 써있네. 사고차가 있어? 야, 여기 보시면은 그 뭐냐, 미니. 아, 이름 뭐더라? 미니 아닌가? 아, 맞아. 이때 당시 모리스 미니. 이게 마크 2일 거야. <laughs> 전손차를 가져왔네. 저기 써있구나, 이름. 미니 Garage Factory. 여기 다 로버 미니, 오스턴 미니 그런 보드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사람 탈 수 있어 이거?
그 당시에는 탈 수 있지 않을까요?
그치. 야, 대박이다. 이거 봐. 차에 오토바이에 비행기요. 진짜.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씨, 사이즈가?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러분 어디 친근하지 않아요? 그치. 후지와라, 일본에 있는 진짜 후지와라 카페로 옮겨놨다고 해요. 찐86 그리고 와타나베 휠 진짜. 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 initial D 정 DVD인가? 저기 만화책이 모여있고요. 이거 한국에도 있죠. 우리 윤수 대표님 후지와라 두부가게 홍대 나봉방.
Santa Claus right down Santa Claus Lane.
사장님한테 먼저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보시면 FD, 그 FD 휠은 모르겠고, 와, 튜닝하기 전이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도쿄 클래식 닷선 보시면은 이제 S42 그리고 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름을 모르겠어요. 자, 이번에는 보이시죠? 토요타 2000 GT. 이거 저 진짜 처음 보는 거거든요. 짱구에서도 이제 한번 나왔었고 극장판에서.
거의 따라잡았다. 어?
하늘 참 파랗다.
설마?
자, 여기 있다. 야, 이걸 내가 실물로 볼 줄이야. 옆에 보면은 다 썬 악마의 Z라고 알고 있는 피아트인가? 모르겠다. 혼다. <clears throat> 아, 악마노 Z. <clears throat> 얘는 이름 모르겠어요. 스포츠 800이래요. 도요타. Z, 악마의 Z 보여드리면은 엔진룸 보이세요? 야, 진짜 상태가 같아요. 근데 이거 다이코쿠에서 한번 봐가지고 이렇게 큰 감흥은 있죠 당연히. 아, 아무튼 있는데 이쁜 페어레이디네요. 와, 얘는 처음 본다. 또 있네요. 이 색깔은 국내에서도 그 정선이라는 친구 GTR 아니야 R34 타는 친구랑 같이 오셨던 분이 탔던 컬러 같은데 초대 스카이라인. 야, 상태들이 근데 진짜 계속 말씀드리는데 미쳤어요.